자, 제가 오늘 이 콘크리트 지문을 보여주는 거는 이 콘크리트라는 지문이 얼마나 논리적인지 설명해 보이도록 할 텐데, 주로 이렇게 칠해지는 노란색으로 칠해지는 걸 중심으로 보면 될 것 같아. 내가 말하는 이 논리라는 거는 글쓰기 논리거든. 글쓰기 논리라는 것은 분명히 한 단락에서 아무렇게나 글을 쓸 수가 없고 첫 문장이 기준점이 잡혀서 나머지를 서술하는 거고, 동일하게 비문학 지문은 첫 단락이 기준이 잡혀진 상태에서 그 기준에 맞춰서 나머지 단락을 쓸 수 있다는 거지. 그걸 한번 찾아가는 걸로 자세히 보면 될 것 같아. 콘크리트는 건축 재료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 그럼 이거는 한 단락에서의 또 첫 문장이기 때문에 첫 문장을 잘 봐야 돼. 그럼 앞으로 콘크리트 나온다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이건 이제부터 중요하지 않아. 범위가 콘크리트가 된 거야. 근데 이게 다양하게 사용된다는 이 말이 중요한 거야. 그럼 앞으로 우리는 궁금하지. 어떻게 다양해? 그럼 앞으로는 최소한 X, Y, Z 이렇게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사용된 형태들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궁금한 건 이제 콘크리트가 다양하게 사용되었다. X, Y, Z로. 그러면 이런 것들이 콘크리트가 어떻게 다양하게 사용되었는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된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이제 글이 전개될 거라는 거야. 일반적으로 콘크리트가 이런 단어들 잘 봐야 돼. 근대라는 단어, 근대 기술의 산물로 알려져 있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근대의 반대인 고대를 얘기하고 있어. 그러면 딱 논리상 아, 이 콘크리트가 다양하게 사용되었는데 그 범위가 시대별 사용이 다르다는 뜻이라는 걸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지. 그럼 안 봐도 이제 정해진 거야. 시간의 범주가 정해졌기 때문에 여기는 고대가 나온다면 여기는 뭐 근대, 중세, 뭐 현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럼 벌써 글은 다 정해진 게 콘크리트가 고대, 근대, 현대로 오면서 어떻게 how, 이 차이점 어떻게 달라지는가 이 얘기란 말이지. 그래서 이제 고대에 대한 걸로 읽을 때 당연히 고대 콘크리트 사용하는 방법이 나올 거란 말이야. 이걸 머리에 두고 있으면 돼. 그러면 고대 대표적인 걸로 로마가 나왔고 그 건물로 판테온이 나왔어. 그럼 우리는 판테온 건물이 뭔지 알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판테온은 콘크리트 건물이니까. 더 중요한 건 이 판테온이라는 건물이 어떻게 콘크리트를 활용했는가가 중요한 거지. 근데 봤더니 이런 단어들, 오직 콘크리트로만 만들어진 거야. 이 말을 썼다라는 것은 뒤에 나오는 근대든 현대들은 오직 콘크리트만이 아니라는 걸 예비하고 있는 거지. 그걸 미리 말해주고 가는 거야. 그럼 벌써 두 개 이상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분명히 시험 문제는 이들의 차이점을 찾아내야 되는데, 첫 번째 방법의 차이가 얘는 오직 콘크리트만, 여긴 다른 것들이겠네. 콘크리트 플러스 알파, 알파들이 오겠네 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궁금한 건 어떻게 해야? 오직 콘크리트만큼 또 어떻게?
그러면 콘크리트 안에 골재 배합을 달리 하면서, 이게 또 중요한 단어야. 이게 왜 중요한지 단어인지 봐. 우린 계속 머릿속에 어떻게를 찾으면서 읽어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골재 배합을 달리해서 상부, 남은 상부하부로 나눠지는 거겠지. 이런 단어 봐야지. 위쪽으로 가면서 두께를 점점 줄였다는 거지. 그럼 판테온 건물은 뭔지 그랬지만 콘크리트로 만들었는데 위로 가면서는 상부로는 두께가 얇게, 그러면 하부로 가면은 두껍게. 그럼 우리는 궁금해. 어떻게 상부 얇게 했지? 골재 배합을 달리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계속 how가 되는 거지. 어떻게라는. 그럼 여기까지 다 읽은 거야. 그럼 이제 논리대로라면 아, 우리가 시기상 여기에 고대에서의 건물이 나왔네. 고대에서 판테온 나왔네. 얘는 오직 콘크리트만 골재 배합을 달리해서 상부는 가볍게 라는 게 how에 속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안 봐도 만약에 근대가 나온다면 뭐 여기 판테온이란 건물이라면 여기는 어떤 건물이 어떤 방식으로 오직 콘크리트 말고 플러스 알파 들어간 걸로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글이 이렇게 전개되어 쓰여졌다면 이 글은 굉장히 논리적인 글이 된다는 거지. 이런 게 글쓰기 논리라는 거야. 벌써 뭐가 나올지 알고 읽어 내려야 되는 거고. 그래서 첫 단락을 봤을 때 머릿속에는 벌써 결정이 된 거지, 범위가. 그럼 이거대로 글이 따라 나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필요한 부분만 읽어볼게. 자, 콘크리트는 시멘트, 모래와 자갈 등의 골재 등을 섞어 물로 반죽한 혼합물이다. 자, 살짝 우리가 아쉬워. 왜? 우리의 생각 논리대로라면 두 번째 단락이 좀 아쉬운 거야, 논리가. 두 번째 단락에 여기에 바로 이제 고대가 끝났기 때문에 중세든 근대든 나오기를 바랬는데 여기 봤더니 시대가 안 나와. 그게 좀 아쉬워. 이거는 콘크리트의 특성을 말해주고 있단 말이야. 그냥 배합한 거라고. FM대로라면 이 제시문은 뭐가 가야 돼? 첫 단락에서 나왔어야 될 내용이야. 첫 단락에 콘크리트는 이렇게 배합하는 속성이 있어. 그래서 잘 봐. 모래와 자갈 등의 골재를 섞는다 라고 했을 때 앞 단락에서 뭐가 포인트였냐면 이런 골재 배합을 달리 한다고 했잖아. 그랬을 때 미리 말을 해줬으면 콘크리트는 이렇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골재 배합을 이런 모래와 자갈 등을 달리한다 라고 했을 때 위에 얇게 하려면은 모래를 많이 넣어야 될 것이고 밑에 두껍게 하려면 자갈은 밑에 하부 쓸 때 많이 넣어야 되는 거고 상부는 모래를 많이 넣어야 되는 거겠지. 미리 말해줬어야 되는 거지. 요 단락은 그래서 사실은 별로 의미 없는 단락이고 중요한 건 이게 서론에 합쳐서 같이 미리 말했어야 된다는 거지. 글을 다시 쓴다면 콘크리트는 이런 성질이 있는데 배합하는 이런 성질이 있는데 이런 콘크리트 성질이 다양하게 사용됐다. 근데 그게 고대에는 이렇게 사용됐다. 이렇게 써야 되거든. 그래서 이 단락이 사실은 제일 앞에 서론으로 같이 왔어야 될 단락인 거야. 이건 좀 논리상 문제가 있는 거지. 그래서 모의고사는 좀 아쉽게 6월, 9월 모의고사가 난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글쓰기 논리상으로 약간 삐끗거리는 게 꽤 있거든. 수능은 수없이 많은 선생님들이 다듬었기 때문에 그게 좀 없는데 모의고사는 의외로 많거든. 이게 이런 게 살짝 좀 아쉽지. 자, 요거 빼고는 논리가 다 맞아. 이걸 넘어갈게. 지금은 이거 문제 풀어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논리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우리 서론에 맞춰서 읽고 있는지. 그래서 요거야. 계속 골재의 종류와 비율을 조절해서 콘크리트 강도와 밀도를 다양하게 변화시킬 수 있었다. 이게 앞에 서론으로 갔다면 똑같이 아까 고대에는 골재 종류와 비율, 모래를 상부일 때는 많이 넣고 또 자갈을 하부일 때 많이 넣었다. 비율을 달리하면 강도가 달라질 테니까 이렇게 갔어야 된다는 거지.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야, 이 단락은. 그 다음에 콘크리트가 철근 콘크리트로 발전함에 따라 단락이 바뀌면서 눈에 들어와야 되는 게 철근 콘크리트란 말이지. 왜? 앞에서는 콘크리트만이었지. 근데 여기는 플러스 알파 이제 뭐가 오기 시작하는 거야? 더 추가된 철근이 가는 거야. 그러면 앞에 고대에서는 이것만이었는데 이제 이 시대는 철근이 왔으니까 또 잘 쓰려면 이거는 뭐 이제부터는 뭐야? 바뀐 시대가 와야 돼. 중세든 근대든 고대가 아닌 거지. 그게 눈에 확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철근 콘크리트가 왔다면 이제는 뭐야? 우리가 궁금한 건 아까 콘크리트의 속성은 말했어. 그러면 이 철근의 속성을 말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단락에서는 주로 철근의 속성을 말하는데 봤을 때 인장력. 인장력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는 게 뭐냐면 콘크리트는 인장력이 약해. 그럼 끝났네? 철근이 왜 들어왔어? 그러면 인장력을 보완하려고. 그럼 다 읽은 거야, 이거는. 그래서 그 단락 보면 또한 압축력 어쩌고 나왔는데, 자, 보면은 철재는, 철골은, 철이지, 철은 인장력과 압축력에 의한 변형 정도가 콘크리트보다 작은 데다가 다 때려치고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가 모두 콘크리트보다 높다지. 그럼 아까 콘크리트가 인장 강도가 약했으니까 인장 강도를 높이려고 철근과 결합한 거지. 이제는 콘크리트만으로 하는 게 아닌 거지. 그래서 인장, 특히 그래서 인장 강도를 훨씬 월등히 더 높다라고. 그럼 특히라는 부사는 그냥 쓰는 게 아니거든. 압축력과 인장에서도 특히 우리 철이 중요한 거는 인장 강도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거든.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대로야. 콘크리트의 단점을 크게 보완했단 말이야, 인장력을. 그래서 이제 이게 왔어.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게 어느 시대고 어떤 건물에 어떻게 사용되는가, 이게 궁금한 거란 말이야. 단락이 계속 이어지는데 또한이 오면서 계속 철의 특징이야. 수직인 방향의 포화송비도 봤더니 더 철재가 높다야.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면 다시 철, 근, 콘크리트로 바뀌었어. 아직 어느 시대인지 안 나왔어. 우리 어느 시대가 궁금해. 근데 여기서 철근을 속성을 말한 거야. 인장력 특히 높이다. 수직인 포화송비를 높이다. 그럼 이제 얘 특성을 말한 거야. 원래 콘크리트 속성에 얘까지 추가가 된 거야. 그럼 이제 남은 거 우리가 궁금한 건 뭐야? 이건 어떤 시대? 중세야? 근대야? 어떤 건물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용했어? 이게 나와야 될 거란 말이지. 그러면 강도가 높고 지지력이 좋아진 철근 콘크리트는 이제 어떤 건물? 대형 공간. 자, 어떻게 기둥의 간격을 더 넓히게 될 수 있었다는 거지. 그럼 방법이 아직 구체적인 어떤 건물이 나오지 않았고 시기가 안 나왔지만 how는 기둥의 간격을 높이다. 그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어. 기둥의 간격을 높일 수 있는 이유는 인장력과 포화성비가 크기 때문이라는 거지. 그럼 드디어 나왔네. 20세기에 들면서. 그럼 이제 20세기 근대 건축이라고 돼 있어. 그럼 이제 됐어. 철근 콘크리트의 특징은 고대가 아닌 뭐야 이제 근대가 된 거지. 시대가 이제 나온 거지. 그럼 눈에 들어와야지 비교해야 되니까. 얘는 근대가 된 거지. 그러면 쭉 내려와서 이 건물의 이름이 사보아 주택인 거야. 그러면 근대에 와서 아까는 판테온이면 얘는 사보아 주택. 그러면 사보아 주택 어떻게? 아까 말한 기둥으로. 이게 how지. 기둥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인장력과 이게 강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사보아 주택 그대로 기둥만으로 건물을 짓는다는 거지. 오케이? 됐어. 그럼 이제 또 다른 시기가 나온다면 똑같은 문장 구조로 가는 거야. 자, 2층의 거실을 둘러싼 배경은 다 필요 없는 거야. 이건 전부 다 아까 나와 있는 사보아 주택의 특징이야. 이런 특징일 때 빨리 읽을 수 있는 건 기둥으로 공간을 넓혔기 때문에 뻥 뚫리는 공간감을 준다는 특징으로 휙 넘어가면 되는 거야. 어차피 사보아 주택의 특징이니까. 다른 게 머리에 들어오면 안 되지. 기둥, 공간 넓힘, 인장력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필요 없는 지문이 되는 거고. 그 다음이 바로 뭐냐면, 자, 요번엔 근대 시기가 나왔네. 바로 근대 이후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축재료로 널리 사용되어 왔지만 철근 콘크리트의 인장 강도를 높이려는, 더 높인대. 그러면 차이가 보여야 돼. 이제부터는 자, 근대에는 철근 콘크리트였는데 얘 특징이 인장 강도가 세단데 앞으로 나오는 거는 이거를 더 높이다야. 그러면 얘네들의 차이점이 보여야 되는 거지. 얘가 높다, 얘는 더 높다. 그럼 궁금해. 이거 어떻게 더 높였니? 그리고 더 높인 이걸 가지고 어떤 시대에 어떤 건물에 어떻게 사용됐니? 또 이걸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인장강도 더 높인 게 prestressed concrete야. 그런데 how 찾아야지. 어떻게 높였니? 높인 방법은 당기는 힘을 제거하는 거. 반복되는 거야. 당기는 힘. 그러면 당기는 힘으로 인장력을 높이다야. 이렇게. 그러면 how를 찾아서 읽었어. 그러면 당기는 힘, 인장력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됐어. 그러면 철근 콘크리트에서 뭐로 바뀌었어? 이제는 prestress concrete. 얘는 얘랑 비교했을 때 인장력이 더 높아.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는 시기가 근대 이후 현대쯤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남은 건 뭐야? 얘 어떤 건물. 앞에는 사바주택이면 얘는 어떤 건물.
얘 기둥 간격, 얘 뭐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논리 구조가 맞아야 되거든, 비교하려면은. 그러면 여기는 킴벨 미술관이고 나왔고, 근데 기둥 똑같은데 기둥 사이를 이번에는 더 벌려서네. 이게 핵심이. 기둥을, 그렇다면 이 말은 뭐냐면 근대에는 기둥으로 만들긴 만들었는데 이게 만약에 20cm였다면 여기는 30cm로. 왜? Why? 이유는 인장력이 더 세졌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내부 전시 공간을 이런 단어 하나의 층. 안 봐도 보면 사보아 주택은 두 개 층이었겠지. 왜? 얘보다는 인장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쭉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다 끝났어. 그래서 마지막 결론 단락은 건축 재료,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prestress 콘크리트, 재료와 건축 미학, 판테온, 사보아, 킴벨 미술관 그런 것들이 관련 있다라는 게 마지막 주제가 된 거지. 다시 정리해보면 앞에 살짝 그것만 아쉬울 뿐 두 번째 단락을 첫 번째 단락과 합치기만 한다면 상당히 논리적인 거야. 그래서 콘크리트를 시작해서 얘가 다양하게 어떻게 어떤 건물에 적용했는가 봤더니 콘크리트만 이거는 고대. 방법은 뭐 상부를 얇게, 그리고 이제 콘크리트만이 아니고 플러스 철근, 이거는 근대, 이거는 사보아 주택. 어떻게? 기둥을 만으로. 그럼 세 번째, prestress 콘크리트. 이거의 특징은 시대는 현대. 그럼 이 건물은 킴벨. 얘는 기둥 간격을 더 벌려서. 둘의 차이점은 인장력을 더 키워서. 이게 이 글의 전체 논리야. 그게 최종 정리했더니 이거는 재료와 건축미학의 관계야. 이런 식으로 요 첫 번째, 두 번째 단락만 빼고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논리적인 글이다. 전체 이렇게 읽어가는 거다 라는 걸 보면 될 것 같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는 비문학 지문을 읽을 때 문장을 따라가거나 지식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글의 전개 논리상으로 따라가면 좀 더 쉽고 큰 틀이 보이고, 되도록이면 비문학 볼 때 큰 틀에서 작은 거를 접근해 나가는 습관을 들인다면 아마 아주 시험을 잘 보게 될 것 같고, 더 논리를 다져가지고 모두 다 국어 시험 잘 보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